학살 중입니다.
자, 여기로 이제 backdoor를 하면 돼요. 오! <laughs> 아, GG. 자, 오르프가 돌아왔습니다. 오르프 판테온을 해볼 거예요, 오늘은. Q cool time이 2초나 되네? 아, <laughs> 1초면 좋겠는데 불편하네.
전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괜찮아. 탁! 탁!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이야! 아니, 애들이 각을 안 주잖아. 나 애들이 라인은 다 안 와요. 라인 다 안 오고. 자, 일단 이거 풀로 만들어 놓고. 야, 쓰레쉬 이거 극딜 쓰레쉬 가려고 한다. 저거. 알리스타 조금 빡치는데. 오! 오! 아이씨. 야, 애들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지가 킬 먹으면 좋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야! 오, 야, 3명 온다, 3명 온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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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쓰레쉬까지 오네. 아, 뭐 괜찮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이즈리얼.
제압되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! 이게 판테온이지.
심장을 뛸 때마다
오, 오, 오. 도망가! 지금 애쉬가 가렌한테 지고 있네.
적을 처치.
아이고, 애쉬 말렸구나.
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계는 항상 존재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근데 이거 이지가 크면 될 텐데 그냥.
전장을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마지막 내 생각을 말해주마. 인간 세상은 벌보다 빛나는 신들의 아침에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운
전장을
아, 근데 이지가 너무 잘 컸다. 아, 10kill이나 먹었어 벌써? <laughs> 와, 이지 10kill. 와. 봐줄게 그냥. 이렇게.
모두에게 날 비춰 딱 내 놈만 있으면
적을 처치.
나이스. 그냥 그 판테온이 백업이 되게 좋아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앞으로 나아가려 실수에서 도망치는
아무리 판테온이 지금 그 대포가 있다 하더라도 궁 백업이 훨씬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억제까지 그냥 부셔. 끝내, 끝내, 끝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근데 이지가 너무 세다. 와, 17kill은 1게임에서 치면 사람이 아니라고 봐야 될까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와! 근데 이거 못 막습니다. 어차피 이거 막나? 야, 이거 제가 한번 backdoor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궁 쓰고 가면 한번 backdoor 가능하거든요. 자, 여기로 이제 backdoor를 하면 돼요. 우오! <laughs> 아, GG.